통일신라의 대외교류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통일신라의 국제무역항을 먼저 알아야 되는데요. 당항성과 울산항이 대표적으로 있습니다. 당항성은 지금의 화성시고요. 경기도 화성시. 울산항은 울산시입니다. 중국과 어떤 대외교류를 했냐? 나당전쟁 이후 대립관계에 있던 신라는요, 이후 점차 당과의 관계를 회복해서 교류하기 시작합니다. 유학생 승려들이 당에 방문하면서 앞선 문물을 받아들여 성장하기 시작했고요. 활발한 무역활동을 통해 당과 신라는 친선관계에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 과정에서 당 영토에 신라인의 거주지가 등장하는데요. 그것을 신라방이라고 하고요. 이 신라방을 관리하는 관청이 당 영토에 세워집니다. 신라소라고 하고요. 신라 사람들이 불교를 믿었기 때문에 신라인이 당 영토에 지은 절을 신라원이라고 한다. 그래서 당과 교류했다는 증거, 대표적인 세 개의 유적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일본과의 대외교류에서는요, 활발한 무역 활동을 했고요. 금속 제품과 직물을 수출하면서 많은 무역을 했고, 중개무역을 했다. 당과 일본을 연결해주는 중개무역을 하면서 이득을 챙겼고, 때로는 일본인을 당까지 안내하기도 했습니다. 다음으로 서역 교류인데요. 서역은 유럽, 서아시아, 중앙아시아 등 서쪽에 있는 대부분의 지역을 의미하고요. 국제무역항, 당항성, 울산항을 통해서 서역 상인들이 방문하게 됩니다. 서역 상인들은 신라와 공예품, 보석, 향신료 등을 교역했고요. 반대로 신라에서 서역을 방문한 사람도 존재했습니다. 바로 혜초 승려라는 사람인데요. 승려로서 혜초는 인도 지역을 방문해서 그 지역을 방문한 이야기를 왕호 천축국전이라는 내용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널리 알렸습니다. 왕호 천축국전을 혜초가 편찬했다. 통일신라가 서역과 대외교류했다는 증거 자료로서 대표적으로 네 가지가 있는데요. 맨 왼쪽을 보면 석상인데 어때요? 일반적인 아시아 사람 같지는 않죠? 턱수염에 이목구비가 뚜렷한 사람, 그리고 체격이 건장한 사람. 아시아 사람을 석상으로 만든 것 같진 않다. 아, 이거는 서역과 교류하다 보니 이런 석상이 나온 것 같다. 두 번째 그림은 유리병으로, 이런 형태의 유리병은 서역에서 많이 만들어졌다. 서역에서 많이 출토도 됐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사자상인데요. 아시아 지역에 호랑이는 살지만 사자는 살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자라는 동물을 굉장히 자세하게 조각했다라는 걸 봐서 서역에서 사자라는 동물을 들여와서 아, 신라 사람들이 이 사자라는 동물을 볼 수 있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맨 오른쪽에 벽돌 무늬는요, 밑에 건 잘 안 보이겠지만 사자를 조각한 거고요. 위에 거는 공작새를 조각한 거입니다. 자세히 잘 보면 새 모양이 있을 겁니다. 새가 두 마리 있는 모양. 공작새인데, 공작새도 아시아에서 사는 동물이 아니고 서역 지역에서 사는 동물이어서 아, 서역과 교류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